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휴일이 주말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도 여전히 역시 저 꿀벌스토리와 함께 코스닥 주요 공시를 들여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시 속에 답이 있다. 여기에 이제 저는 항상 주가 하락이 예견되는 좀 안 좋은 공시는 빼요. 빼고, 그리고 주가 상승을 장기적으로라도 이렇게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공시를 위주로 이렇게 나름 선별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또 하나하나 다 읽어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시 제목을 보시고 좀 마음에 들거나 그런 게 있으면 한번 더 이렇게 검색해 보시는 그런 시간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쭉 보니까 공시가 제가 그동안 다룬 주요 공시 시간 중에 가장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좀 더 계산도 좀 해보고 그랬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공정공시, 수시공시 의무 관련 사항으로 덱스터가 넷플릭스와 콘텐츠 제작 장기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경영사항 자율공시로 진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체외 진단기기 제조 품목 허가 수출용에 한정되는 허가를 받았다고 하고요. 압타머 사이언스가 코로나 치료제 백신 신약 개발 비임상 지원과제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전환가액 조정 공시가 상당히 많았는데요. 전환가액 조정 공시 중에서 금액이 좀 어느 정도 100억 이상 정도 되는 큰 금액으로 조정을 하는 회사, 그리고 전환가액 조정이 큰 비율로, 그러니까 뭐 10% 이상 이렇게 좀 하락을 한 그런 회사들을 선별을 해왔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있어요. 자한바이오는 95억짜리 전환사채가 13,600원에서 8,633원으로, 그리고 70억짜리 전환사채가 12,050원에서 8,633원으로 약 30% 이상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이넥스는 이게 여기는 이제 두 자릿수 이상은 아닌데 금액이 커요. 380억짜리 전환사채가 24,130원에서 22,508원으로 큰 금액이 전환가액 조정이 있었습니다. 계속 지속됩니다. 배럴 같은 경우에는 100억짜리 전환사채가 10.9% 하락을 했고요. 이즈미디어가 200억짜리 전환사채가 36.9%, RF세미가 100억짜리 전환사채가 13.3%, 그리고 뉴가 200억짜리 전사채가 20%, 그리고 에이스토리가 330억짜리 전환사채가 23% 하락을 했습니다. 전환사채 조정이 어디까지 이루어질지는 그 회사의 여러 가지 이해관계에 달려 있겠지만 보통은 일정 부분 자기네가 원하는 가격까지 이렇게 떨어뜨리고 나서 보통 주가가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다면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가 좀 있죠.
주주총회 소집 공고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EDT는 정관 변경이 있고요. 상호 변경 EDT에서 휴센텍이라는 회사 이름으로 변경되게 된다고 합니다. 사업 목적 추가가 있는데 2차전지, 화학 소재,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등 여러가지 사업 목적이 새로 추가됩니다. 쎄미시스코, 최근에 핫하죠. 이미 오른 종목입니다. 사업 목적 추가가 있는데 전기 선박, 전기 자동차 충전기, 태양광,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희토류 정제 제조업을 사업 목적을 추가를 했다고 하네요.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공시입니다. 이것도 알아봤는데 제법 규모가 있는 것만 좀 가져와 봤습니다. 소록수는 111억짜리 취득을 했는데 사모투자 합자회사에 참여를 통한 투자 수익이 목적이라고 하고요. 드림시큐리티는 510억 종속회사의 증자에 참여를 하고 750억, 이거는 계열사의 지배력 확대를 위한 지분 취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알아봤는데 한국렌탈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직간접적으로 99.9%를 보유한다고 하고요. 이 회사는 보안, 렌탈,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흥국이 70억짜리 취득을 했는데 목적은 향후 글로벌 수요 대비 그리고 생산시설의 확충 이 목적이라고 하고요. 휴맥스는 197억짜리 취득을 하는데 최대 주주로서 지배력 강화를 위해서 위너콤의 지분을 취득을 했습니다. 카카오게임즈 다들 알고 계실 종목인데 950억짜리 취득 결정을 했습니다. 세나테크라는 회사의 지분을 취득한다고 합니다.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입니다. 고바이오랩은 신약 FDA 2A상 임상계획 승인을 받았고 이제 임상이 시작한다는 거죠. 호주에서 궤양성 대장염에 대한 연구를 한다고 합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코로나 합성 항원 백신 1, 2상 시험계획 승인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식약처고요. 제넥신은 코로나 DNA 백신 2, 3상 시험계획 승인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인도네시아 식약처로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휴온스글로벌은 미간 주름 개선제 품목 허가 승인이 났습니다. 공식적으로 이제 국내와 해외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IND 승인이랑 다르게 품목 허가는 확실히 호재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휴온스글로벌 같은 경우에 주가가 뭐 상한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쭉쭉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상으로 이번 주 코스닥 주요 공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주 공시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거 한번 쭉 한번 보시고 관심 있는 종목은 또 한번 검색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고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